어느 목사님이 토요일 오후에 이제 주일 낮 예배 설교 말씀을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목사에게 있어서 어, 설교 준비를 한다는 것은 굉장히 기대도 되고 또한 부담도 되고 한편으로는 아주 긴장된 시간들입니다. 근데 한참 집중해서 말씀을 이렇게 연구하고 묵상하고 있는데 누가 살금살금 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게 보니까 여섯 살짜리 딸인 거예요. 그래서 그 어린 딸이 아빠 놀아주세요, 아빠 놀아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빠가 타일렀어요. 아빠 내일 설교 말씀 준비해야 돼. 그러니까 오늘은 못 놀아준다. 월요일 날 쉬는 날 놀아줄게. 다음에 놀자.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여섯 살 딸이 계속해서 아빠한테 놀아달라고 놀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묵상해도 이 묵상이 잘 안 되니까 이 목사님이 이제 짜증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빠 지금 하나님 말씀 준비하잖아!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이제 아빠한테 물어보는 것입니다. 아빠, 하나님이 좋아요? 아니면 우리 가족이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좀 당황스럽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아빠가 대답합니다. 어, 아빠는 목사니까 식구들보다 하나님이 더 좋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가 계속해서 고개를 이렇게 젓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빠. 고개를 흔들면서 식구가 더 좋은 거예요 그러는 거예요. 왠 줄 아세요, 아빠? 바로 하나님도 우리 식구잖아요 그러는 거예요. 아유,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목사님이 전율이 일어났대요, 몸에서요. 왜냐하면 아, 우리 식구 따로가 아니고 하나님 따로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한다고 일했는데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또한 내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진짜 신앙생활이구나, 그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삶에서 떨어져서 생각한다고 한다면, 그냥 어딘가에 계신 분으로 생각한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은 늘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렇게 보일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안으로 우리가 깊이 있게 들어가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넉넉한 은혜를 받아 누리면서 그 가운데서 살아가는 우리 대구제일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정말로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오늘 말씀은 벳새다 광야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이 두 마리를 가지고 이 남자만 오천 명, 즉 그 당대에 어린아이들과 또 여인들까지 합쳤으면 아마 만 명이 넘는 숫자였을 것입니다. 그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신 놀라운 이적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또한 몇 광주리가 남았죠? 열두 광주리가 남는 기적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고요. 또한 마가복음, 또한 누가복음, 요한복음에도 사복음서에 다 등장할 정도로 잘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경험한 은혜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복음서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사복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는 이유는 그건 바로 이 은혜가 이천 년 전에 그 복음서 안에서만 끝나는 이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오병이어의 이 사건을 통해서 깊이 있게 들어가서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가 어떻게 임하여지는지 함께 알아보고 그 기쁨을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넉넉한 은혜는 삶의 어려움 가운데서 부어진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삶의 어려움 가운데 그 은혜는 부어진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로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둘씩 짝을 지었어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고 돌아왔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계속 전하고 너무 힘드니까 이제 벳새다라는 마을로 가가지고 좀 쉬었으면 좋겠다 하고 벳새다로 떠나갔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까지 사람들이 쫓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쫓아온 사람들, 무리들이죠. 그 무리들에게 또한 병도 고쳐주고 하나님의 말씀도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날이 저물어 버린 것입니다. 게다가 거기는 빈들이었습니다. 뭐라도 있어야지 거기서 이제 뜯어서 먹이든지 또한 먹을 것을 제공할 거 아닙니까? 거기는 말이 좋아서 빈들이지요. 풀 한 포기 나오지 않는 광야였을 것입니다. 근데 거기서 어떤 문제를 만납니까? 수많은 수천 명을 먹여야 하는 문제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오병이어의 사건은 두 가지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날이 저물었다는 어려움입니다. 두 번째는 빈들이라는 어려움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 해가 떠 있다면 음식을 구해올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요. 장소가 시장 근처나 마을 근처였다면 어디 가서 구워올 수라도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은 날이 저물어 있고요. 거기에 있는 공간은 빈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완벽한, 완전한 결핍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들 스스로가 해결할 수 없는 결핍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인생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의 삶에도 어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정말 잘하고 싶어요. 잘 살고 싶어요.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그런데 물질이 부족해요. 그리고 시간이 부족합니다. 또 자녀도 없습니다. 실력도 없습니다. 학벌도 없어요. 그리고 든든한 백도 없어요. 또한 우리에게는 결정적으로 인내심도 없습니다. 우리의 많은 문제는요, 결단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도 매일 매주마다 나와서 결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결단한 바를 실천하지 못하게 하는 바로 우리의 삶의 어려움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이 증거한 중요한 사실은요, 이러한 우리의 삶의 결핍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우리 주님이 넉넉한 은혜를 부어주셨다고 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날이 저물어가는 그 순간에, 그리고 또한 빈들에서 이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허락해 주시는, 축사하시고 허락해 주시는 이 은혜의 만찬을 다 누리게 됩니다. 바꾸어 생각하면 시간이 한 낮이었다면요, 장소가 마을하고 가까웠다면 결코 이 기적은 경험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이 은총이 이들의 어려움과 이 결핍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은혜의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는 날이 저물어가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빈들에 있다는 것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온전히 붙잡지 못하는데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문제를 주셨을 때 우리의 삶의 어려움의 문제는 좌절하고 넘어지고 실패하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라고 주어진 은혜의 사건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의 일하시는 손길을 만날 때가 언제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그 광야 학교를 생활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잖아요. 진치라 그러면 진을 쳤고요. 떠나라 그러면 떠났고요. 사십 년 동안 무려 마흔한 번이나 진치고 떠나고 진치고 떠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들 안에는 왜 수많은 의견들이 없었겠습니까? 다 내려놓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명령에 순종한 것입니다. 그 순종이 그런데 그들을 살려주었어요. 그 광야에서요. 만약에 제 갈 길로 갔다면, 자기 생각대로 했다면 바로 그들은 광야에서 내리쬐는 그 태양에 죽었을 것입니다. 또한 밤에 추워서 얼어 죽던지 목말라 죽었던지 그렇게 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면서 그 명령을 따라서 진치면 진치고 떠나라면 떠나는 그 명령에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갔더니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이 햇빛을 막아주고요. 밤에는 불기둥이 추위를 막아주고요. 배고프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요. 또 만나만 싫습니다. 고기가 먹고 싶습니다. 그러면 메추라기를 하나님께서 그 광야에서 부어주십니다. 그 은혜가 바로 광야의 완벽한 그 결핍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넉넉한 은혜였습니다. 혹시 이 중에 오후 예배 나오신 분 중에 인생의 날이 저물어 가시는 분들이 계십니까? 시간이 없어서, 아니면 내가 때를 잘 못 만나서, 너무 나이가 너무 많이 들어서 가슴을 치는 분이 계십니까? 그러면 시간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붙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우리 중에 인생의 빈들 가운데 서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아무도 나를 거들떠보는 것 같지 않고 잠을 이룰 수가 없고 막막한 가운데 몸부림치는 그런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천지를 창조하신 공간을 주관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붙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여, 저를 좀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인생의 날이 지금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루하루가 왜 이렇게 화살처럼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주님, 저의 삶은 또한 빈들입니다. 외롭습니다. 너무나도 외롭습니다. 육체적으로는 고통도 있습니다. 이렇게 전적으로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연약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시, 그래서 자비하심이 너무나도 저에게는 필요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 어려움을 그만 놔두지 않으시고 그 어려움 가운데, 그 결핍 가운데 넉넉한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또 본문에서 또한 알 수 있는 사실은요, 넉넉한 은혜는 이미 우리에게 부어졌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셨어요. 넉넉한 은혜를요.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아멘. 예수님은 이제 이적을 시작하면서 이제 봐라, 내가 이렇게 이적을 보여줄 테니 한번 봐라, 지켜봐라 말씀하시지 않으셨어요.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표정이 상상이 되세요? 예수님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제자들에게 먹을 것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합니다. 아니 예수님, 예수님이 알고 계시잖아요. 저에게 먹을 것이 없다고요. 그런데 예수님은 있다고 하십니다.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것은 그 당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예수님을 그냥 따라다녔던 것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전했던 그 말씀만을 들었을 뿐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그 넉넉한 은혜는 너희로부터 그리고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된다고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자들이 주섬주섬 찾기 시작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의 기록에 보면 오병이어를 들고 나간 제자는 안드레입니다. 그리고 이거밖에 없으니까 먹을 걸 사고 와야 된다고 말한 사람은 빌립입니다. 근데 안드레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곧장 뭘 했을까요? 자기 짐부터 이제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먼지만 날릴 뿐이죠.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찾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뭘 뒤졌을까요? 제자들, 마태의 짐을 풀기 시작합니다. 세리 출신이잖아요. 뒤져봐야 주판뿐이 없는 거예요. 또 옆에 있는 시몬의 짐을 풉니다. 독립운동가잖아요. 독립운동을 하던 이 열심당의 사람이었던 시몬은 칼제비입니다. 가방에서 칼뿐이 안 나와요. 사람들이 먹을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찾아봐도요. 열두 제자의 짐을 다 찾아봐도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안드레의 위대함이 지금 나옵니다. 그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아요. 내가 없다고 포기하지 않아요. 손을 놓고 있지 않아요. 그는 그때부터 더 꼼꼼하게 찾기 시작합니다. 더 눈을 들어 넓게 열고 폭넓게 지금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찾고 찾다가 이제 결국 어느 어린아이의 손에 들린 도시락을 이제 발견하게 됩니다. 열어보니까 뭐가 있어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 어린아이가 가져온 도시락은 아마 부모님이 싸주신 게 아닐까요? 얘야, 너 빈들에서 예수님 말씀 듣다가 배고프면은 이거 먹어 하면서 싸주셨던 부모님의 도시락이 아니었을까요? 사실 어른 한 명이 먹기에도 부족한 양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그리고 말씀드립니다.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우리에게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근데 이 말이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우리는 보통 내 수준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맙니다. 내가 할 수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면 그냥, 그냥 할 수 없다고 말하고 그냥 포기합니다. 근데 그것은 사실은 무책임한 말이죠. 내가 없어도 다른 사람에게 있을 수 있잖아요. 우리 옆에 있는 사람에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대개 내가 가지지 못하는 것을 남들이 가지고 있으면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하지만 안드레는 지금 도시락을 귀하게 여기면서 그 작은 도시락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이거라도 받으시면 안 될까요? 이거라도 드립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것을 들고 축사하시잖아요. 그 작은 도시락이 수천 명을 먹이는 이적의 씨앗이 됩니다. 성경에는 이처럼 작은 것을 들어서 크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모세를 기억하십니까? 모세가 출애굽을 이끌 때 썼던 그 지팡이, 그 지팡이는 그냥 땅바닥에 굴러다니는 그냥 나뭇가지와도 같은 지팡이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온전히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높이 그 지팡이를 올려 들었을 때 그 지팡이는 나일강을 피로 바꾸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반석에서 물이 터져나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그 홍해 앞에서 그 지팡이를 들었을 때 홍해는 갈라졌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물맷돌은 또 어떻습니까? 지천에 그 당대에 있었던 게 물맷돌 아닙니까? 하지만 그것이 믿음으로 다윗이 그 개울가에서 그 작은 돌멩이를 골랐을 때 아마 무릎을 꿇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기도하면서 그 물맷돌을 골랐을 때 거인 골리앗을 때려눕히는 능력의 돌이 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오병이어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모두에게 주셨어요. 은사를 주셨어요. 성향에 맞게 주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실 때도 그랬잖아요. 베드로는 뭐 하는 모습을 보고 어부로 부르, 제자로 부르셨습니까? 던지는 거예요. 안 잡혀도 계속 던지는 거예요. 그물을 계속 던지는 거예요. 그 끈기를 보셨던 거 아닐까요? 그랬더니 나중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잖아요. 요한은 또 어떻습니까?
그물을 깊잖아요. 열심히 꼼꼼하게 깊잖아요. 성향이 그런 성향이잖아요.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부모님도 맡기고 어머님도 맡기고 그리고 책을 꼼꼼하게 밭모섬에서 쓰지 않습니까? 성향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내 안에도 있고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 배우자에게 있을 수 있고 내 자녀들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대구제일교회 공동체 안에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찾아서 작은 것일지라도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교회 다닐 때 어떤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어, 그 권사님은 저에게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 그래서 그냥 교회당에 나와서 성전에 나와서 그냥 아멘 아멘 하고 끄덕이는 것뿐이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나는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말씀드렸어요. 권사님, 그렇게 잘 들어주시는 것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지금 강단에서 말씀 선포하는 제가 안 보이시잖아요. 다리가요. 지금 떨려요. 그런데 권사님이 제 말씀에 꾸벅꾸벅 인사해 주시고 아멘 아멘 해주셨을 때 너무 감사하고 위로가 돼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도 식사 준비하는 그 마르다나 그저 앉아서 그냥 말씀을 듣고 있는 마리아나 똑같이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다 품으셨어요. 오병이어는 나이에 관계없어요. 그리고 상황에 관계없고요. 나에게 이미 주어진 그 은사를 사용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세 번째, 넉넉한 은혜는 생명의 떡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육 절 말씀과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아, 저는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보리떡 다섯 개로 축사하시고 나누어 주었던 것, 보리떡으로 나누어 주지 마시고, 저는 갑자기 서문시장에 카스테라가 생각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 보리떡을 카스테라로 바꿔주셨으면, 내가 좋아하는 카스테라로 바꿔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니면 고기로 바꿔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저는 카스테라가 너무 <laughs> 맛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당시에 이 보리떡은 어떤 의미냐면 거지나 또한 짐승이 먹는 음식이 보리떡이었대요.
우리 예수님은요, 보리떡을 축사하시고 또 주셨는데 카스테라로 바뀌지 않으셨어요. 그냥 보리떡으로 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여쭈겠습니다. 보리밥 먹던 시절이 더 그립습니까? 아니면 고기 먹는 지금 더 행복하십니까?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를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저의 영적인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보리밥 먹었던 시절 저도 겪었거든요. 저도 먹어봤거든요. 그런데 그때가 더 생각나요. 옹기종기 모여서, 가족이 모여서 따뜻하게 먹으면서 격려해주면서 머리도 쓰다듬어주면서 그때가 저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배고픔이 지금 좀 잘 먹고 좀 더 잘 살게 되었는데 그 영적인 갈급함이, 배고픔이 해결되었습니까? 그때는 사람과 사람의 정이 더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영적인 배고픔이 더 있는 시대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얼마나 많은 혜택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까? 얼마나 더 많은 고기를 먹고 삽니까? 그런데 여러분 자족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안에 기쁨이 있습니까? 여러분 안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나요? 여러분, 그래서 해결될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내가 지금 먹고 있는 보리떡을 고기로 만들어 주랴? 그런다고 해서 너희가 감사와 기쁨이 또 영적인 그 배고픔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사실은요, 예전에 사역했던 권사님 중에 한 분이 계세요. 이분은 참 감사가 넘쳤던 분이세요. 보면은 항상 미소 띤 얼굴로 저한테 인사를 해주세요. 그런데 그분의 집에 심방을 갔는데 단칸방이에요. 그리고 너무나도 못 사시는 거예요. 너무나 힘드신 거예요. 너무나 가난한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심방하는데 드릴 게 없다고 그 숭늉 있잖아요. 숭늉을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끓여가지고 사고를 드리고 싶은데 그걸 못 드린다고 숭늉을 끓여서 그렇게 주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너무 가난하신데도 너무나 밝으세요. 그리고 너무 따뜻하세요. 그 당대에 잘 사시는 분들은 백 평이 넘는 아파트에 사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굴이요, 더 밝고 더 행복해 보이셨어요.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제가 여러분 표정을 보니까요, 목사님, 그래서 저는 백 평 아파트가 더 좋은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거 얼마 못 갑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보리떡을 고기로 바꿔준다고 해서 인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 출애굽 시대에 한번 만나를 한번 생각해봐라. 그것을 먹었던 사람들이 원망하고 그 다음에 또 원망하고, 오병이어 사건을 한번 봐라. 사람들은 다 떠나갔고 다 팬이었고 끝까지 쫓아왔던 사람들은 제자들 뿐이었고, 십자가 밑에는 아무도 쫓아오지 아니하고, 그런데 생명의 떡인 나를 먹은 사람들은 순교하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왔으며 또한 특별히 천국으로 인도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떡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교회에 오면은 많은 성도님들이 이 떡의 문제를 가지고 나옵니다. 하나님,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자녀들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배불리 먹었으면 좋겠어요. 이 보리떡을 다른 걸로 좀 바꿔주세요. 교인들의 기도가 거의 다 대부분 이렇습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오천 명을 넘게 먹이시고 떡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그 떡은 날마다 그 떡을 먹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에요. 오늘 성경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진짜 생명의 떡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이 오병이어 사건이 사복음서에 이렇게 다 기록되어져 있던 이유는, 그렇게 중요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메시아가 오시면 너희들을 생명의 떡으로 먹이시리라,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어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너희에게 먹을 것이 없느냐, 내가 주겠다. 이것이 예수님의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너희들이 구약에서 기다렸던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고 마시라. 예수님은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벳새다 광야에서 물고기와 떡을 먹고, 여러분께 한번 여쭤볼게요. 배불렀을까요? 이후에요? 아니면은 배고팠을까요? 또 배고팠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벳새다에서 다른 데로 갔었잖아요. 또 굶주렸을 것입니다. 이 당시에 사람들은 하루에 우리처럼 세 끼 먹는 것이 아니라 한 끼만 먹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주린 백성들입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주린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너희에게 주는 떡이 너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로 너희를 영원히 주리지 않는 영생의 떡이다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에 수많은 정치와 경제와 문화를 한번 바라보십시오. 이 시대는 삼시세끼를 다 먹는 시대입니다. 아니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심령은 어때요? 다 주려 있습니다. 여러분, 뉴스에 사람을 그냥 죽이면 뉴스에 나오지도 않습니다. 신체를 절단하는 일 아니면 뉴스에 나오질 않아요. 그만큼 사람들이 얼마나 잔인해졌습니까? 세상은요, 예전보다 훨씬 잘 먹고 잘 삽니다. 그런데 이 시대는 너무나도 풍족하지만, 그런데 그들의 심령은 너무나도 허하고요, 영적으로 영혼이 굶주려 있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보이십니까?
의지할 데가 없어요. 여러분, 이것이 보이십니까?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여러모로 어려운 상황에 있지 않습니까? 빈들이며 또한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 날이 저물어가는 그런 어려운 가운데 우리가 있지 않습니까? 결핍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환경에 지금 있는 것입니다. 또한 넉넉한 은혜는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습니다. 지금 우리의 내면을 한번 들어봐 보십시오. 구원받은 은혜의 씨앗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됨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고 이미 오병이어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내 안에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 옆에 있을 수도 있고요. 작은 것이지만 그것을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기적의 목적은 바로 떡 자체에 있지 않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생명의 떡이라는 사실을 이 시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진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더 알길 원하고 그 속에서 또한 응답의 제목거리를 찾고 또한 예수님이 점점 좋아지게 될 때 우리가 어떠한 환경을 만나도 감사할 수 있고 또한 기뻐할 수 있고 또 자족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넉넉한 은혜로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결핍 가운데 있습니다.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빈들입니다. 날이 저물어가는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가 바로 하나님의 일하시는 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넉넉한 은혜를 받을 환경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 은혜가, 넉넉한 은혜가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또한 정말로 우리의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모시고 그분 안에서 감사하고 기뻐하고 자족하는 넉넉한 은혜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